네.
이용호 국장님, 이거는 지배자 추정하면 안 되나? 정보가 세나?
아, 못하는구나. 감옥에 있어, 감옥에서 그렇지, 케니, 그 케니 감옥에서 했다가 바로 저기 거인, 예? 개조, 개조 찍어줬어. 개조부터 실망. 내 타입 아니야. 미용. 아이, 왜, 왜 그러세요? 뭐야, 저 사람은. 아이. 어, 가보자. 좋아. 삼삼한 사람이었어.
처음에 오셔서 세 분이 서서 이렇게 손잡고 이거 하는 걸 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발표하겠습니다. 의장 의장 잠깐만. 저 옆으로 뒤로.
아니, 아니, 공부한다고 그러잖아, 공부한다고.
됐습니다. 그 뭐 안 대표님 가운데, 안 후보님 가운데 서시고 양쪽으로 서시면 돼요. 먼저 서셔서요. 아, 이렇게 또 손 그냥 잡으시고.
예, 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어, 오늘은 저 바른미래당의 수도권 어, 광역단체장 새 후보님의 공통협력 공약 발표를 하겠습니다.
아,
어, 발표하기 전에 먼저 새 후보님 손을 맞잡고 어, 사진자 포즈 좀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 한번 들을까?
한번 들으시죠. 네.
<laughs>
자, 의자님.
이렇게.
오늘은 바른미래당이 바꿔나갈 서울, 경기, 인천의 혁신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혁신적인 세 가지 공통 공약과 세 가지 협력 공약을 수도권 시민들께 발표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오늘 발표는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님의 공통 공약 발표에 대한 취지를 먼저 말씀하시고요.
수도권에 여기서부터. 예.
문병호 시장, 인천시장 후보님의 공통 공약 발표, 김영환 경기도지사 후보님의 협력 공약 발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받겠습니다. 먼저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시민 여러분, 바른미래당 서울시장 후보 안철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김영환 경기도지사 후보님, 문병호 인천시장 후보님과 함께 수도권 공통공약이라는 기쁜 소식을 발표하게 되어 무척이나 영광입니다. 저희는 지난번 수도권 출마자 기, 기자회견에서 안철수, 김영환, 문병호 세 명이 혁신으로 똘똘 뭉친 한 팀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셋은 바른미래당이 바꿔나갈 서울, 경기, 인천의 혁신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혁신적인 세 가지 공통 공약과 세 가지 협력 공약을 수도권 시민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은 하나의 생활권입니다. 특히 거주, 보육, 교육, 교통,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따로 떼어내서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기 하시죠. 예.
다음으로 문병호 인천시장 후보님의 공통 공약 발표입니다.
예, 수도권의 높은 주거 비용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맞벌이, 특히 서울로 출퇴근하시느라 보육 문제가 더욱 절실한 젊은 부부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수도권의 발전을 이끌어 오신 어르신들에게 안철수, 김영환, 문병호가 세 가지 공통 공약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온종일 초등학교와 어린이집 공영제를 도입하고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대하겠습니다. 둘째, 의료비 후불제를 도입하고 경로당을 실버 건강관리센터로 구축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르신 기초 건강급여 월 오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셋째, 반값 공공임대 십만 호를 공급하고 뉴타운 준공영개발과 재건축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주민이라면 누구나 거주와 보육, 어르신 건강, 아, 하시죠.
아니, 그거 해야 돼.
거기 여기까지입니다.
예.
정하지.
수도권 주민이라면 누구나 거주와 보육, 어르신 건강 문제 때문에 걱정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다음 하시죠.
다음으로 다음으로 김영환 경기도지사 후보님의
아, 일대일로?
협력공약 공약 발표입니다.
또한 일자리 부족으로 자신의 꿈을 펼치지 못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매일 아침 저녁마다 꽉 막히는 교통체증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 아이들 건강이 걱정되는 모든 분들에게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광역단체들의 협력이 필요한 세 가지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하철과 버스 그리고 정거장에 이르는 대중교통 미세먼지 프리존과 한국형 스모그 프리타워를 설치하겠습니다. 둘째, 서울의 홍릉 창동 신내와 경기도의 판교, 인천 송도를 사 차 산업혁명 삼각밸리로 조성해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셋째, 지티엑스 노선을 조기 착공하고 거점별 환승체계와 통합 환승 할인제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일자리는 대한민국 중심 수도권에서 만들어집니다. 과거 제조업 일자리가 그랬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기의 신산업 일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리콘밸리를 품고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처럼 신산업의 중심지, 쾌적한 환경과 고통으로 살기 좋은 수도권을 만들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인구를 합치면 대한민국 국민의 절반입니다. 때문에 수도권 문제는 대한민국 절반의 문제이며 수도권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절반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우리 질의응답 가능하면 오늘 발표한 공약 중심으로 질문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저 추가로 저 공약들 설명 먼저 드린 다음에 질문 받으면 어떨까요?
예, 예. 아, 그럴까요? 우리 저 인천시장 후보님하고 경기지사 후보님께서 추가로 한 말씀씩 더 하실 말씀
음.
예.
있으셔가지고,
아니, 서울시
먼저.
예, 우리 안철수 후보님 같이 추가 설명하실 거 있으면 말씀
뭐 하시죠. 어제 발표하신 거.
예.
먼저 하시죠.
아니, 일, 일단은 두 분 하시고 질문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먼저 하시죠.
네, 제가 오늘 저녁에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만 거기 가서도 국민들께 이 제 공약 또 우리 삼 인이 제시하고 있는 소위 김영환 케어 의료비 후불제 도입에 관해서 어, 국민들께 소상히 설명을 드릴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수도권 세 후보가 공동의 공약으로 채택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나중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고 결국은 전 세계가 이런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아, 그동안에 자동차, 핸드폰, 정수기, 비데 등 모든 결제 방식이 후불로, 분납형으로, 할부형으로 되어 있는데 진료비, 의료비만 선납해야 되는 그런 모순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결제 방식을 바꿔서 먼저 진료하고 나중에 분납, 후불, 할부하는 그런 방식으로 바꿔주게 되면 의료보험보다도 더 많은 혜택을 국민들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픈 사람, 노약자, 사회적으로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먼저 진료를 받는 것이 공정한 사회에 합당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선진료 후 결제의 방식을 채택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착한 은행을 설립하거나 또는 재단을 만들어서 거기서 신용을 담보하고 할부를 이행하는 그런 방식을 선택하고 착한 병원들이 여기에 가입해서 진료를 진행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국가의 재정을 크게 들리지 않고도 후불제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고, 그 병원이 늘어나고 또 병원 간의 의료 정보를 빅데이터와 블록체인으로 연결하면 손실을 줄이고 할 수 있다. 특히 병원이 이 수수료와 이자를 분담하기 때문에 환자의 입장에서는 할부형으로, 분납형으로 무이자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획기적인 이런 제도를 우리 바른미래당 수도권 우리 후보들께서 우리가 이것을 확정해서 국민들께 선보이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언론 여러분 질문
그, 그러면은 세 분이 뭐 동시에 당선되는 걸 전제로.
그렇습니다.
네? 아니, 저,
말씀해 주시죠. 세 분이 동시에 당선된 걸 전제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 <laughs> 어, 이 공약이 공통 공약이기도 합니다만 제 공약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제 공약이라고 생각하고 어, 당선돼서 또 이 공약들 어, 제대로 실행하는 데 최선 다하겠습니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수도권 삼 단체장 삼각편대의 공통협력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또 하실 말씀 없으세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예. <laughs>
가서 오늘 토론하러 갑니다.
예. 네.
내일이시죠?
네, 저는 내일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바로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살
두 분만.